안녕하십니까, 이야기덩크입니다. 오늘부터는 에이아이 성우가 아닌 제가 직접 글을 나레이션하기로 했습니다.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고 부족하더라도요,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는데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럼 각설하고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요, 내 삶은 내가 만든다입니다. 내 삶은 내가 만든다. 뭐 그거 당연한 이야기죠. 누가 대신 내 삶을 살아주지는 않으니까요. 그런데 참 이게 이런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축구선수가 되고 싶으면 열심히 축구 훈련을 해야 되고, 또 가수가 되고 싶으면 열심히 음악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정말 힘들어요. 매일매일 똑같은 것들을 훈련하고 공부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관리도 해야 되고, 이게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지요. 아마 내가 미쳐서 노력해도 이런 예체능계에서는요, 정말 성공하기 힘들 겁니다. 보통 돈 없고 백 없는 사람이 그래도 가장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공부 아닙니까? 그런데 뭐 공부 잘하기는 쉽습니까? 이것도 인서울이라도 대학 들어가려면요, 보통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결국 특별한 재능이 있거나 나의 모든 것을 갈아 넣을 수 있는 열정이 있는 상위 몇 퍼센트의 사람들 빼고는 거의 다 자신의 삶에 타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나는 친구들과 술 마시고 노는 것도 좋고 게임하는 것도 좋고 티비 드라마 보는 것도 좋은데, 솔직히 이렇게 할 거 다 하면서 큰 뜻과 성공을 이루기는 힘들죠. 그런데 제가 한 오십 살 가까이 살아보니까요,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내 꿈을 이루지 못하고 술 마시고 게임하고 넷플릭스 보고 뭐 여행 다니고 이렇게 하는 게 과연 내가 나 자신에게 비난할 일인가. 지금 내가 비록 내 꿈을 이루지는 못했고 경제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뭐 그냥 먹고 살만하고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즐겁고 편안하다면 그게 바로 행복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제가 나이를 육십, 칠십 먹으면 또 생각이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요. 지금 내가 월 삼백을 벌든 오백을 벌든 천을 벌든 내 마음이 편하고 스트레스가 없다면 그런 삶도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. 어차피 다 자기가 선택한 모든 순간들이 적용된 삶이 바로 오늘이니까요. 결국 내가 꼭 하고 싶은 일이 있고 꿈이 있다면, 그리고 그 열정이 모든 힘든 것을 압도한다면요, 내 몸은 그것을 위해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만 있고 몸이 안 움직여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런 날들이 내가 정말 괴롭다면 그 괴로움의 깊이만큼 내가 하고 싶은 일들 향해 움직이면 됩니다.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아도 내 마음이 힘들지 않다면 또 그러한 삶을 산다고 한들 어떻습니까? 인간은 기본적으로 고통을 추구하지 않아요. 편한 것을 추구하죠. 결국 내 마음이 진정으로 이끄는 곳으로 가면 되는 것이고, 그것이 곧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진짜 자신이 생각하는 원대한 꿈을 이루고 성공한 사람들은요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얼마나 많은 노력과 자기 절제와 고통을 느꼈겠습니까? 정말 아무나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? 삶이란 게 성공한 사람이 있으면 실패한 사람도 있는 것이고 또 그 중간쯤에서 사는 사람들도 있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결국 내가 그런 고통을 즐기고 이길 수 있다면 미친 듯이 노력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면 되는 것이고요. 그냥 적당히 살아도 내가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욕 안 먹고 행복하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? 각자 자신의 마음속에 정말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의 삶이 돈이 정말 중요하지만 돈만 많다고 해서 또 무조건 행복하다는 보장은 없잖아요. 자, 지금까지 제 글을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 이야기 덩크 채널에서는요, 나이 먹어서도 같이 소통하고 계속해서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께 배우겠습니다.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